그렇지, 그렇지. 자, 이쪽으로. 오기까지 힘들었다, 그쵸? 자, 올라가 볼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그렇죠. 앞에 보고 차렷, 똑바로 서고 차렷. 예쁘게 V, V. 웃어야 돼요. 웃어야 돼요. 웃는 사진으로 남겨야 내가 여기 또 올 수 있거든? 웃어야 돼. 자, 웃어볼까요? 빵끝. 자, 이대로 할 거야. 이대로. 웃는 겁니다. 웃는 거예요. 자, 간다. 하나, 둘, 앞에 보고 웃어요. 앞에 보고. 좋아요. 자, 간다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간다. 하나, 둘, 셋. 와, 천천히 내려오자. 점프. 자, 조심히 들어가도록 할게요. 아, 이번엔.